이 와이드갭훅을 보시면 똑같은 호수인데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삼 호거든요. 이거. 근데 이게 보면은 이 크기는, 크기는 똑같잖아요, 이게. 근데 이 두께가, 이 두께가 달라요. 두께가 차이 보이시나요? 예? 다르죠. 두께가 다르죠. 이게 아마 무게 차이도 날 텐데 무게를 한번 달아볼게요. 이게 얇은 겁니다. 얇은 거. 얇은 거는 영 점 오칠, 영 점 오칠. 두꺼운 거, 두꺼운 거는 일 점 일, 일 점 일이고 이거는 영 점 오육. 거의 두 배 차이가 나잖아요. 같은 크기인데. 같은 크기인데, 거의 같은 크기인데 조금, 조금 차이가 나긴 하는데 크기가 거의 비슷합니다. 왜냐면 이것도 삼 다시 영 사이즈고 이것도 삼 다시 삼, 삼 다시 영 사이즈거든요. 근데 제가 이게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, 민물 낚시할 때는 이게 얇은 게 좋은 것 같은데 바다 낚시할 때는 이렇게 두꺼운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광어나 우럭들이 배스보다 힘이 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좀 두꺼운, 두꺼운 와이드 갭훅을 쓰는 게 훨씬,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이걸 한번 다시 한번 껴볼게요. 주둥이를 싹 쑥 넣은 다음에 쭉 빼서 끝까지 넣어서 돌려서 여기다가 이 가운데를 잘 찔러야 돼요. 이게, 이게 가운데를 안 찌르고 옆으로 가거나 이쪽으로 가면 이게 약간 이 액션 주고 캐스팅하고 릴링할 때 약간 이게 비스듬히 이렇게 액션이 잘 컨트롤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신중하게 찔러야 됩니다. 신중하게. 한 방에 그것도 가운데를. 음. 아, 잘 찔렀네. 여기 가운데 보이시나요? 여기 착. 어, 잘 찔렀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를 앞으로 좀 당겨줘서 딱 머리를 일자로 이렇게 여기 딱. 아, 요게 약간 앞으로만 좀 더 갔으면 좋았을 텐데 한 팔십 점, 팔십 점짜리 됩니다. 팔십오 점, 팔십오 점. 하나 더 꼽아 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껴보겠습니다. 여기 앞에 조금 나온 것보다는 이렇게 깔끔하게 싹 맞게, 여기 이렇게 길게 나온 것보다는 딱 맞게, 예, 잘 꽂았네요. 이렇게 해서 요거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